네, 예결위 추경 심사 진행 상황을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예결위는 지난주에 어, 정책 질의 그리고 어, 예결 소위에서 어, 전체 감, 감액 증액에 대해서 어, 좀 훑어본 후에 어, 지난 일요일부터 어저께 밤늦게까지 간사 간 어, 협의를 시도를 했습니다만 결국 불발에 그쳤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 주된 이유가 대구 경북에 대한 어, 지원책이 미흡한 때문인데요. 대구 경북 지역에 정부가 당초에 편성한 육천이백억, 이건 대개 대출, 대출입니다. 대출 융자 사업이기 때문에 이젠 특별 재난지역으로 지정이 된 만큼 여기에는 어, 긴급 취약계층에 대한 긴급 생계비, 또 자영업자 소상공인에 대한 어, 긴급 생존금 해서 한 이조 사천억을 어, 저희들이 요구를 했는데 어, 정부에서 이런 어, 가져온 것은 아주 형편없이 반영한 생색내기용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마저 어, 긴급 생계비 생존금은 거기에 반영되지도 않은 상태입니다. 어, 정부 여당은 대구 경북의 피해와 이런 생존 위기에 대해서 심각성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 채 어, 실질적인 피해 지원 예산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누구를 위한 정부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추경이 코로나 추경인지 그것도 의심스럽습니다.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 특별 재난지역 이상의 지원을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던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 그 약속은 도대체 어디로 갔습니까? 대구 경북의 취약계층, 또 소상공인, 자영업자와 중소기업은 삶의 터전 자체를 잃어버릴 냉혹한 현실에 처해 있고, 지역경제는 이제는 회생이 아니라 아주 재건을 해야 하는 그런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오늘 어, 다시 한번 어, 적극적인 에, 협의를 하겠습니다만 에, 정부 여당에서 실질적인 지원책을 가져오지 않는 한 오늘 내 추경 통과는 어려울 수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